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바알이여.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재 들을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과 바알 우상과 영적 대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합 왕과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비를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이슬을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삼 년 동안 심판하셨습니다. 삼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서 아합 왕을 만나라고 합니다. 엘리야는 아합 왕을 만났습니다. 아합 왕이 엘리야를 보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요 너냐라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아합 왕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은 엘리야라고 생각했습니다. 엘리야 때문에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은 것으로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엘리야입니까? 아닙니다. 그 원인은 아합 왕에게 있는 것이죠. 우상 숭배하는 삶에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북이스라엘이 괴롭게 된 이유를 밝혀줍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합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괴롭게 된 것입니다. 우상숭배 때문에 괴롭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 이러한 영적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이슬이 내리지 않았을 때 아합 왕은 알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합 왕은 바알이 비를 내려서 농사를 잘 짓게 해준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면 삼 년 동안 바알 우상이 왜 비를 내려주지 않았습니까? 왜 기근이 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까? 바알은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이런 존재이기 때문이죠. 아합 왕은 이러한 바알 우상의 그런 존재를 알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바알이라는 것을 깨닫고 회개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우상 숭배와 영적 대결할 것을 말하였습니다. 갈멜산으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과 이세벨을 섬기는 선지자들 사백 명을 데리고 와라. 그곳에서 만나자. 영적 대결을 하자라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이때 아합 왕은 흔쾌히 수락을 합니다. 바알, 아합 왕은요, 엘리야를 죽이고자 하였죠. 엘리야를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엘리야가 나타났을 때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 죽이지 않았을까요? 영적 대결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죽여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영적 대결을 하였을 때 아합 왕은 자신이 믿는 바알 우상이 진짜 신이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믿은 것입니다. 아합 왕은 바알 우상 숭배에 대해서 매우 큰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합 왕은 엘리야를 죽이지 않고 영적 대결을 수락했습니다. 갈멜산에서 만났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구경하러 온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돌아올 것을 전하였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라고 했습니다. 엘리야는 구경하러 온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느 때까지 너희들이 머뭇머뭇 거리겠느냐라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이 머뭇머뭇거리다, 원어적으로는 쩔뚝거리다, 주저하다, 뛰다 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영적 신앙을 잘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도 하기도 하고 바알이라는 우상도 섬기도 하고 이렇게 절뚝절뚝거리면서 신앙생활하는 이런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것을 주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로 막 뛰어갔다가도 또 바알에게도 또 막 뛰어가는 이러한 우상 숭배자들인 것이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는 것은 우상 숭배하는 것입니다.
신부가 신랑과 결혼했는데 신부가요, 신랑 외에 다른 남자들과 좋아하고 잠을 잔다면 이것은 간음죄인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적인 간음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머뭇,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이 참신인 것이 증명이 되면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고한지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참신임에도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고집을 꺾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어리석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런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도 사랑하는 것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 우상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두 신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쪽 신을 좋아하든지 저쪽 신을 좋아하든지 그렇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주저하였습니다. 영적 대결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각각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올려놓았습니다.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린 신이 참신임을 대결하는 이런 영적 대결이었습니다. 먼저 우상 숭배자인 바알 선지자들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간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점심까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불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저녁까지 소리쳐 외치고 날뛰며 또 그들은 자신의 몸을 상하여 피를 흘리게 하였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알이라는 우상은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기 때문이지요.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보다 못한 이런 존재인 것이죠. 사람은 가서 나무에 불을 붙일 수라도 있습니다.
근데 바알은 나무에게도 불을 붙일 수 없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존재인 것이죠. 우상의 존재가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사람보다도, 사람보다도 못한 이런 존재인 것이죠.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밝혀주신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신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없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오직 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신임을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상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마음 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